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법원은 신청자의 계좌 내역과 카드 사용 내역을 일반적인 예상보다 상당히 꼼꼼히 확인합니다. 그렇기에 많은 신청자분들이 왜 이렇게까지 들여다보나 의문을 가지시는데요. 법원의 개인회생 신청자 계좌 확인은 단순한 감시가 아니라 회생 제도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위한 필수 절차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신청인의 실제 소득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대기업이나 공무원처럼 소득이 명확한 직종은 문제가 없지만 일용직이나 현금 수령자처럼 소득 입증이 어려운 경우에는 계좌 입출금 내역이 사실상 소득을 확인하는 유일한 수단이기에 세세히 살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최근 채무의 사용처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법원은 특히 최근 3개월 내에 발생한 채무를 집중적으로 살펴보는데 이는 대출금이 재산 은닉이나 편파 변제에 사용된 것이 아닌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단순 생계비 목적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불순한 사용 내역이 발견되면 회생 절차에 큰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계좌 잔액과 보유 자산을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청인이 현재 예금, 적금, 주식, 코인 등 어떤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여 해당 자산의 청산 가치를 기준으로 최소한의 변제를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번째는 고액 사용 내역을 소명받기 위해서입니다. 법원은 보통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의 지출건에 대해 사용처를 증빙하도록 요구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도박, 주식, 유흥 등 탕진성 소비가 드러나면 변제 의지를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법원이 개인회생 신청자의 계좌 내역을 확인하는 목적은 신청자의 소득과 재산, 채무의 정당성을 판단하고 제도를 악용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이 과정을 충실히 준비하지 않으면 기각 위험도 있으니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사전에 철저히 준비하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